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미술가 고상우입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디지털 아트를 해오면서 드로잉, 영상, NFT 대부분의 것을 시도해봤는데요. 또 다른 그런 새로운 시도와 돌파구가 필요하던 시점에 칼로는 단순히 이미지를 모아서 다른 이미지를 형성하는 게 아니고 제가 준 텍스트를 스스로 학습하고 추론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매력을 느꼈던 점이 blue tiger, red tiger 이렇게 실행어를 주었을 때 그거는 어느 인공지능이나 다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하지만 부자 호랑이, 가난한 호랑이 이렇게 아주 추상적인 텍스트를 주었을 때도 칼로는 어느 정도까지 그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을 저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때 가장 큰 매력을 느꼈고 칼로와 콜라보를 해서 예술적으로 새로운 작업을 만들어내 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칼로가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 500개 정도의 문구를 작성했습니다. 짧은 단어도 있고 아주 긴 문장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 문구들을 제가 전부 적어서 카카오 브레인에게 전달을 했고요. 칼로는 본인의 추론을 바탕으로 제가 쓴 문구를 한 개씩 픽셀을 생성해서 하나의 거대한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500개의 이미지를 제공을 다시 받았고요. 이번 협업의 가장 큰 포인트는 첫 번째, 저의 텍스트를 이미지화시키기 위해 칼로가 얼마나 학습했는지, 두 번째는 얼마나 추론해서 이미지를 생성했는지, 또 세 번째는 그 내용을 이미지를 보고 내가 판단해서 선별해내는 프로세스가 관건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칼로가 만들어낸 그 이미지들을 제가 다시 학습하고 있었습니다. 작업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작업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하면은 인간을 돕는 보조자 역할을 컴퓨터가 해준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본인이 스스로 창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갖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둘이서 새로운 영역을 확장하는 그런 콜라보를 작업하는 두 파트너의 개념입니다. 제가 6월 15일부터 사비나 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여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칼로하고 같이 콜라보한 작업을 선보이기도 하지만 또 관객들이 칼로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존을 또 세팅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호랑이 외에도 다른 동물들도 작업을 했지만 호랑이의 해이기 때문에 호랑이만 공개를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칼로와의 협업은 계속해서 해나갈 예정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가 있는데 Think outside the box. 기존의 틀을 벗어나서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하라입니다. 그런 정신으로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작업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브레인에서 연구원으로 재직 중인 쌤이라고 합니다. 저는 카카오브레인에서 생성 모델을 좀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텍스트 기반 이미지 생성 모델인 칼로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칼로는 사실 작년에 오픈AI에서 공개한 달리를 보고 많은 감명을 받아서 이러한 기술을 카카오브레인에서 내재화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할 수 있다면 많은 산업에 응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칼로 개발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칼로는 사실 카카오브레인에서 수년간 연구 개발했던 생성 모델 기술을 좀 여러 가지로 종합해서 개발되고 있고요. 그리고 학습 데이터도 이제 수억 장의 고품질 이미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기존의 인공지능 모델 대비 많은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칼로는 오아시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인공지능 개발을 하면서 많은 이제 시행착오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칼로의 작품을 좀 보면서 많은 희망을 느꼈고, 그다음 그런 작품들이 사회적으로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오아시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기술적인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사용자의 그런 명령어를 더 잘 이해해서 고화질 이미지를 더 잘 만들 수 있는 모델로 고도화를 하고, 그다음에 이번 이제 고상우 작가님과의 협업처럼 다양한 협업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 사회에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